너무 이거 저거 해라. 너무 너무 저거 이거. 엄마가 꺼내줘. 엄마가 꺼내줘. 보여줘.
밑으로.
해줘.
이슬이가 뽀해.
내려. 내려. 풍봉이 차. 지금 아빠가 내려줘.
발 거기 잘 올리고 내려봐.
올라고.
발을 위에 올려야지. 방방이에 발을 올리고 내려야지. 그렇지. 잘했어. 옳지.
뽀도도. 고대. 뽀도도야.
오빠 꺼내줄게.
이제 네가 들어가자.
자, 여기 뽀로로 꺼냈어.
뽀도도. 고대장. 착해.
아이고.
고대장. 뭐. 방방이.
왜 거기다 넣어, 뽀로로.
태양철 집에 갔다. 올라가.
이슬이 엄마랑 아빠랑 고기 먹으러 갈 거야? 대답해야지.
<laughs>
응? 갈 건지 안 갈 건지 대답해야지. 대답.
다리 아파.
다리 아파? 고기 먹으러 갈 거야, 안 갈 거야? 응?
어딨나? 어딨나?
고기 먹으러 갈 거야, 안 갈 거야?
너도.
뭐 먹는 거?
이제 코 한 거 보여.
코 한 게 뭐야?
소방차 탄 거 보여줘.
소방차 탄 게 있어?
이거 보여. 이거지. 다시지 이거.
이슬 사진 찍어 엄마가 그려줄게. 리본. 야.
사진.
리본.
나비.
나비 같아. 어? 나비 그려줄까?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몽이 색깔.
몽이 색깔 찾았어?
몽이 색깔도
맞아, 그거 몽이 색깔이지. 몽이 색깔로 뭐 그려볼까?
펭귄.
펭귄.
오징어.
오징어. 이슬 오징어도 알지.
새.
자, 맘마. 옳지. 이슬아, 오늘 이혜원 선생님 만나러 가는 거지?
보여줘.
아빠가 좀 찍고 보여줄게.
찍고.
응. 오늘 누구 만나러 가? 응? 맘마 먹고 누구 만나러 가?
이유 선생님.
떨어졌어? 친구 누구 만나, 친구? 응?
선생님 만나.
선생님 만나서 재밌게 노는 거지, 가서 이슬이.
안녕해, 이슬아.
안녕 해봐.
안녕.
어우, 잘하네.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하러 갈 거야?
야, 걔 혼자 숟갈, 그럼 내일부터 걔 좀 해먹고 오는 거야?
아니야, 내일도 11시 반에.
음,
아직은 30분 동안 계속 울어가지고.
끝났어.
그, 목에 그거 써 있었는데 그거
할머니야.
집에 있는 거 갖다 주지.
아기 상어는 여기 없다. 뻥 차봐, 이슬이 콩. 저 애기도 뻥 차나. 뻥 차봐. 아이고, 들지 손으로 하지.
저기 이렇게 넘어오면은 꽤 들어오는 거네?
이거
시골 생각나네.
냄새.
여기만 와도 안 나네?
냄새.
소똥 냄새 났지, 이슬. 저기 가니까. 저기 소똥이 있어서 그래?
여기도.
어디 갔다? 벽돼지 강다야.
아빠 저기 통닭. 통닭.
어? 경쟁자 등장. 간다. 누가 내려놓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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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친구 거야. 지우 거 저기. 어? 손흥민이다. 우와. 자. 아이. 가자, 이슬아, 일로 와.
가자. 가자. 집에 가.
집에 말고 저쪽 가보자. 아빠 유모차 가져올게. 철로.
집에 가자. 가자. 못 잡았다. 아빠 그냥 안아. 아빠 그냥 안아.
가자. 어디 갈 건데?
불켜.
미끄럼타? 슈용타? 아빠 이거 잡아줄게. 슈용타. 오, 너무 잘하네. 오, 슈, 너무 잘하네. 손이 엄청 차네. 좋다.
화장대 계단 올라. 여기도 화장대 올라가.
올라갔어. 주황색. 노란색 미끄럼틀이네.
오, 너무 잘하네.
또 올라가. 이거. 퇴근, 퇴근.
자, 어이, 잘했어. 다리 쭉 펴고. 누워, 누워서 타. 아빠 잡아줄게. 누워서 타. 아빠 잡아줄게. 누워, 누워. 아이고. 오. 이거 근데 5세 미만, 5세 이하는 안 되잖아.
소비. 꾸물꾸물. 선생님. 무치타. 이들이 카메라
뒤돌아봐, 이슬이. 뒤돌아봐. 반대로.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이슬이. 돌아봐봐. 일로 와봐.
하하하. 또, 으여, 쭈, 으여. 이름. 저 치타, 저 치타, 저. 여기다. 이도도 탄저. 뭐야? 혼자 나가. 보여줘. 보여줘. 엄마. 엄마 테니. 보여줘.
와르르.
넘어졌어.
한 번 더.
고기 먹일 거야? 아니면 안 먹일 거야?
먹이고 싶은데.
그냥 저거 깎아놓을
와르르.
안 먹을 거면 안 돼. 아, 오빠한테 또 있어.
네. 나가까지. 나까지 올라갔어. 때렸어.
와르르.
넘어졌어.
닭고기랑 브로콜리 맛있던데?
그치.
새야.
오.